네, 안녕하십니까. 군집텍의 서종호 대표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그 유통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또 이 새로운 물건이 올 때마다 좀 소개해주는 이제 뭐 개봉기 영상이라든지 리뷰 영상을 오늘부터 좀 찍고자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제품들 지금 이제 해외에서 이제 또 저희가 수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녀석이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처음 좀 개봉기를 찍고자 저희 그 앞에 그 저희 매니저님께서 지금 촬영을 도와주고 계십니다. 네, 그렇죠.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지금 드론을 하시거나 뭐 무인 비행기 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대표적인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입니다. 호라이즌 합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나온 제품이고요. RealFlight 9.5 버전, 최신 버전입니다. 제가 예전에 한 8점대 버전에서 썼던 것 같은데 지금 잠깐 영상을 보니까 계속 이제 목이 안 좋으신가 봐요. 네, 담배 끊으세요. <laughs> 너무 편집해. 담배 끊으세요. 예, 아무튼 요런 그 이제 시뮬레이션인데 최근에 나왔다길래 저희가 지금 이제 교육도 해야 되고 저희가 또 이 프로그램을 또 여러분들이 또 이제 나중에 또 사용하게 되면 뭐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보니까 국내에도 재고가 없더라고요. 여기가 비춰주시죠. 뭐 지금 많이 들어왔습니다. 네, 굉장히 요거 제가 싸게 해드릴게요. 자, 아무튼 요거 제가 한번 이제 개봉을 해볼 텐데 이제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요. 요 영상 다음에 이제 뭐 프로그램을 깔고 하는 거는 이제 지금 여기 영상 담을 수는 없고 내용 구성 일단 뭐 박스 잘 보시면 뭐 이렇게 뭐 9.5라고 적혀 있고요. 뭐 여기 이제 뭐 이런 이제 영문으로 이제 이런 설명이 좀 되어 있습니다.
뭐라고 되어 있나요?
그거는 모르겠습니다. 영어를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뭐 각자 알아서 뭐 RF 9.5 RealFlight 뭐 요 정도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밑에 거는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읽어주시죠, 여기. 아니, 그 밑에 거를 읽어주세요.
자, 그림 위주로 보겠습니다. 자, 그림 위주. <laughs> 여기 위에 이제 이런 무인 비행기가 보이고요. 아무튼 뭐 시뮬레이션에 대한 어떤 영상들을 좀 넣어놓은 것 같아요. 또 뭐 이런 또 박스는 뭐 이런 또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지금 뭐 위에가 박스를 뜯을 수 있게 이제 이렇게 이제 테이프로 되어 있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잘 뜯어야겠죠?
뜯는 게 힘드신가 봐요.
네?
<laughs> 한 번에 뜯지를 못하시네요.
이게 굉장히 이게 이제 해외에서 오기 때문에 이 제품의 상태를 위해서 아주 압박적으로 이제 붙여 놓으셨네요.
네.
자, 뜯기고 있습니다. 어이구. 자, 잘 뜯어야겠죠? 부담지가 안 뜯어지게. 혹시라도 이제 반품할 수 있으니까 잘 뜯으셔야 됩니다. 자, 열렸습니다. 이야. 안에 구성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가 들어있네요. 제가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자, 오, 자, 박스를 빼고요. 일단은 요
그게 단가요?
RF 9.5, 자, 설명하고 있습니다. 자, RF 9.5라는 그 이제 우리 RealFlight 9.5 버전에 대한 소프트웨어 CD가 들어있는 케이스 같아요. 여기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네, 저 시뮬레이션 조종기가 여기 들어있네요. 지금 조종기는 스펙트럼, 여러분 많이 아시죠? 많이 쓰고 있는 조종기 회사입니다. 스펙트럼 조종기 회사에서 나온 거를 이제 USB로 연결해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네, 뭐 보통 우리가 쓰고 있는 조종기 같이 실제 굉장히 뭐 감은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뭐 전체적으로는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뒤에 보니까 이제 이게 뭐 모드를 전환시키는 게 있네요. 모드 2, 4, 모드 1, 3, 4, 3, 1, 3, 이제 2, 4 이렇게 했는데, 여기서 이제 뭐 이런 커버를 벗겨서 설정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. 구성이 되어 있고, 또 뭐 어떤 뭐 이건 뭐 스티커인가요? 뭐죠?
영어라서 막히셨나요?
이거는 제가 봤을 때 큰 뭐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
설명서 아닐까요?
뭐 그냥 뭐 본인들에 대한 이제 좀 홍보 관련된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소프트웨어랑 이 조종기 두 가지를 이제 컴퓨터에 연결하셔서 이제 연결하시면 아주 멋진 시뮬레이션을 해보지 않을까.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준 이 RealFlight 이렇게 제품을 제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네. 요 제품이 지금 이제 저희 또 회사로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 군집텍으로 저 리얼플라이트가 좀 필요하시다, 최신 버전 좀 갖고 싶다, 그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 조 매니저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잘 안내해 드릴 겁니다. 오늘 개봉기 나중에 이제 혹시 되면 이제 저희가 또 설치하고요, 시뮬레이션 직접 하는 것도 한번 저희가 한번 또 촬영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첫 개봉기였는데, 다음에는 이제 다른 제품들 들어오면 좀 소개시켜 드리는 네, 자, 영상을 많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